오늘의 요리, 김칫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김치는 송송 썰고 청양고추는 반 갈라 송송 썰어주세요. 대파는 반 갈라 어슷 썰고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국멸치는 대가리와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팬에 국멸치를 넣어 볶아내줍니다. 이렇게 국멸치는 한번 볶아서 수분을 날려줘야 비린내가 사라져요. 끓는 물에 볶은 국멸치, 김치, 김치 국물, 다진 마늘, 고춧가루, 국간장, 양파를 넣어 끓여줍니다. 청양고추와 대파도 넣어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 그릇에 푸짐하게 담아줍니다. 비닐봉지에 구운 김을 넣어 부순 뒤 김칫국 위에 올리면 김칫국이 완성됩니다.